안녕하십니까. 휴먼스쿨티비 배병철입니다. 자, 이번에 발목을 바깥쪽으로 돌리거나 발목을 통상적으로 삐었을 때 자극하는 위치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그림책을 보시면 이 안쪽 편에 인대가 세 가닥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콜라라고 있는 겁니다. 아닌가?
자, 세 가닥을 확인해 보시면요. 이 복숭아뼈 밑으로 두 가닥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거골 밑으로 한 가닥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발목을 바깥쪽으로 돌려보세요. 오케이. 그리고 발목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힘과 그 다음에 발목을 삐었을 때 이 부위가 손상을 받게 되는데, 이 부위가 붓기가 <clears throat> 없을 때 자극을 하셔야 됩니다. 구부리시고. 자, 자극을 하실 때 정확하게 이 두 가닥에 있는 두 가닥이 나오는 이 부위를 확인하셔야 되는데, 확인할 때에 발가락 구부리세요. 발가락을 구부리면 이 두 가닥에 만져집니다. 놓고 힘 빼고. 그래서 여기를 확인하시고 이 도구를 통해서 눌렀을 때 통증이 많이 느껴지는 곳, 예, 유별나게 많이 느껴지는 곳을 이걸 강하고 짧게 딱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여기서 부었던 조직에 이 발목을 바깥쪽으로 돌리는 힘이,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안쪽을, 안쪽에 자극, 브레이크 잡는 것을 풀어주어서 바깥쪽에 있는 움직임을 해결하는 것입니다.